안녕하세요. 토지공장 창고 전문중개사 지장고입니다. 오늘은 광주 초월에 위치한 200평 제조업소 임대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수도권이나 경기 광주 지역 200평 이상 제조업이나 물류 창고를 위한 공간이 필요하신 사장님께 추천하는 물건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260평 대지 위에 건축 면적 100평, 1, 2층 구조로 연면적 200평 제조업소와 소매점입니다. 1, 2층 각 7m 높이 구조이며 8m 도로와 접해 있어서 트레일러 진입이 가능합니다. 이 물건의 매력 포인트 살펴보시겠습니다. 요즘 보기 드문 200평 임대 물건입니다. 100평을 한바닥으로 사용하는 제조업소 물건이고 2층 구조입니다. 내부를 보시면 60평 구조 물건을 많이 만나다 보니 내부가 더 넓어 보입니다. 1, 2층을 연결해주는 화물 리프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봅니다. 2층도 100평 규모로 넓습니다. 각 층에 남녀 화장실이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당은 넓지 않지만 8m 넓은 도로에 접해 있어서 트레일러 상하차 작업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변이 공장 창고 밀집 지역이라서 민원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보신 것처럼 작년 말 준공을 받은 신축 물건이지만 주변 임대료 대비해서 합리적인 가격에 나와 있습니다. 수도권 광주 지역에 200평 이상 공간을 갖춘 공장 임대 물건을 찾으시는 분은 꼭 한번 방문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지장고로 문의주세요. 지금까지 지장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